창세기 10장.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이다. 홍수 뒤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다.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이다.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릿밧과 도갈마이다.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다. 이들의 자손들이 여러 나라에 흩어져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를 이루었다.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다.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이다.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다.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다. 그는 세상에서 처음으로 큰 영웅이 되었다. 그는 주님 앞에서 힘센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주님 앞에서 니므롯 같은 힘센 사냥꾼이라는 말이 생겼다. 그의 나라는 시날 땅에 있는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다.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가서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레센을 세웠는데 이는 니느웨와 갈라 사이의 큰 성읍이다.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그발루힘의 조상이 되었는데 블레셋 사람이 가슬루힘에게서 나왔다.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을 낳고 헷과 여부스와 아모리와 기르가스와 히위와 알가와 신과 아르왁과 스말과 하맛의 조상이 되었다. 가나안의 족속이 흩어져 시돈에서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 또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과 라사까지의 경계가 되었다. 셈의 자손도 나왔다. 그는 에벨 자손의 모든 조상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었다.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다. 아람의 자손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이다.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다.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다. 그의 시대에 세상이 나뉘었다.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다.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다.
그들은 동쪽으로부터 메사에서 스발로 가는 산까지 살았다. 이들은 나라별로 언어와 종족과 민족을 따라 나뉘어 나갔다. 이것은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이다. 홍수 뒤에 그들에게서 여러 나라가 땅 위에 퍼졌다.
셈과 함과 야벳의 길 위에 새로운 족들이 흩어져 가네. 바다를 따라 산을 넘어 각기 언어로 땅을 채우네. 주님의 뜻 따라 흩어져 가도 모든 땅은 주 손에 있네. 세상 나뉘어도 하나의 약속, 생명의 축복 이어지네. 세상은 나뉘어도 내 계획은 변치 않으리라. 하늘 아래 모든 민족 주님의 손 안에 살리라.